어서오세요. JYN Star news. 하루 중 가장 핫한 뉴스를 놓치지 않기 위해 채널을 구독하세요. 일 위 등극 블랙핑크 로제 역대급 수치 기록한 앨범 초동. 아이돌 그룹 블랙핑크, 블랙핑크, 로제가 여자 솔로 초동 기록을 세웠다. 그룹을 포함한 역대 여자 가수 초동으로도 높은 수치를 기록하며 이목을 끌고 있다. 이십이일 블랙핑크 로제는 최근 발표한 앨범 R 초동 수치로 사십사만 팔천 장 이상을 기록했다. 블랙핑크 로제의 솔로 앨범은 지난 십육일 발매 첫날 이십팔만 이천 장 이상의 판매고를 올렸다. 이후 꾸준히 누적 판매량의 상승세를 이어오던 로제의 앨범은 집계 마지막 날인 오늘 이십삼일 약 팔만 구천 장 이상을 판매했다. 로제의 첫 솔로 앨범 판매량 수치는 역대 여자 가수 솔로 초동 일 위에 해당하는 기록이다. 또한 그룹을 포함한 여자 가수들 중에서는 이 위에 해당하는 수치다. 현재까지 역대 여자 가수 초동 일 위 자리는 블랙핑크의 Lovesick Girls가 포함된 The Album이다. 이 앨범은 초동 판매량 육십팔만 구천여 장을 기록했다. 로제의 솔로 앨범이 역대 여자 가수 초동 이 위에 등극하며 최근 해체가 결정된 아이즈원의 환상동화가 수록된 Oneiric Diary는 삼 위로 밀려나게 됐다. 아이돌 그룹 블랙핑크 멤버로 데뷔한 로제의 본명은 박채영이다. 로제는 최근 노래 On the Ground를 타이틀곡으로 하는 앨범 R을 발표해 활동을 이어오고 있다.